자, 오늘의 주제는 인기 많은 스타일.
네, 인기 많은 스타일.
나는 누구랑 추고 싶으냐?
선호하는 스타일이죠. 일단 오늘 얘기 주제 정한 거는 소셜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하다 보니까 그럼 내가 어떤 사람이랑 좀 추고 싶어 했지? 전 또 이제 뒤풀이 좋아합니다. <laughs> 뒤풀이에서 들었던 선호하는 스타일들이 또 어떤 게 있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대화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네, 일단 잘 추는 사람은 인기가 있는 사람일까요?
그렇죠. 잘 춘다고 해도 또 매너 없으면 또 인기가 없을 수도 있고.
어, 제가 그동안 들어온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상대방이 잘 추면 오히려 부담스럽다고 하는 경우도 꽤 많았어요.
어, 맞아요. 특히 남자분들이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나보다 고수 여자분을 만나면 더 추기 힘들다, 이런 경우가 아마 대부분이지 않을까.
근데 오히려 또 찾아가는 사람도 있어.
그렇죠? 도전 정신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어떤 스타일이 있을까요? 남자도 여자도 일단 이쁜 사람 또는 잘생긴 사람, 귀여운 사람.
저 그게 맨 처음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첫인상 자체는 외모다 보니까 외모가 일단 좋게 보이면 일단은 관심이 가고 한번 좀 쳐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죠. 이건 조금 다른 건 인기 많은 스타일을 자주 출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고, 잘생겼다, 예쁘다 약간 이런 느낌은 처음 딱 봤을 때 어? 홀딩 걸고 싶은 그런 느낌? 그런 거에서 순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옛날에 한번 웹툰 형식으로 이렇게 살사 이야기 이렇게 올라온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저 봤어요.
같은 동기 중에서 이쁜 여자한테 선배들이 홀딩 신청을 더 많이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빨리 실력이 올라가게 되더라.
맞아요, 맞아요. 음.
고로 이쁜 여자가 잘 추게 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제 거기 내용을 들여다보면 예쁜 여자분한테 홀딩이 많이 걸리지만 선배가 다 그런 턴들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나중에는 인기가 없었지만 열심히 췄던 여자분이 오히려 인기가 더 많아지고, 이제 예쁜 여자분은 본인 자기 개발할 시간이 없어서 결국에는 실력이 안 늘었다, 이제 그런 내용이었죠.
맞아요. 맞아요. 너도 고인물이군.
<laughs>
<laughs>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기본기가 훨씬 더 중요하긴 합니다. 춤췄을 때의 텐션감이 잘 느껴지는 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훨씬 선호하는, 저한테 인기 있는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음. 노블쌤 전에 얘기하셨던 게 바에 올 때 슬리퍼랑 추리닝을 입고 오는 거는 별로 안 좋을 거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확실히 외모 기본적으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왁스로 스타일링을 하던지 여자분들도 예쁘게 이제 꾸미고 오셔서 옷도 서로 좀 괜찮은 그런 매력적인 옷들을 입고 오면 올수록 상대방으로 하여금 조금 더 홀딩을 유도할 수 있는?
포마드를 하든지. 맞아요. 이게 차이가 있어요. 똑같은 추리닝이라 하더라도 멋낸 추리닝이랑 그냥 이제 집 앞에 마실 나온 것 같은 그냥 추리닝 입고 나온 거랑 좀 다르잖아요.
음...
목 늘어난 티셔츠에.
<laughs> 집 앞으로 나가는 건 추리닝, 그리고 <laughs> 바에 입고 오는 건 트레이닝복.
예. 예. 아, 그렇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laughs> 지금 의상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제가 뒤풀이에서 들었던 내용입니다. 어떤 여성분이 진짜 실제로 본인이 바지를 입고 펑퍼짐한 스타일로 입고 오는 것보다 치마를 입고 왔을 때 홀딩이 더 잘 걸리는 느낌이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는 치마 대신 레깅스를 입고 왔을 때 더 잘 걸린다라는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어... 어쨌든 그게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정말 이제 본인이 본인 나름대로의 매력을 발산을 하면 조금 더 눈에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남자분들은 그런 스타일을 좀 더 선호하는 것 같다. 외모를 좀 더 꾸미는 여자분들을 선호한다.
아무래도 유리할 수 있다.
또 어떤 스타일이 있죠?
바에 오면은 고수분들을 노리는 것보다 약간 초보분들을 노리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남자분들 중에서. 그래서 홀딩을 걸 때 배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분들한테 홀딩을 걸거나, 아니면 예전에 제가 배웠을 때도 우리 선배님들이 초급 난이도까지만 홀딩을 주로 거시는 선배님들도 있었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본인이 심적 부담을 적게 느낄 수 있는 상대.
그러면서 또 뉴페이스기도 해서 또 새롭기도 할 수 있고 그런 매력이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
음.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보보다는 뉴페이스 중에서 약간 고수분들을 궁금해해서 진짜 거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탑바를 놀러 가거나 아니 탑바에서 놀러 온 새로운 사람들이 오면은 홀딩을 걸러 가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전 도망갑니다. 모르는 사람한테 홀딩 신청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저도 좀 못하겠더라고요.
네. 우린 그러면 안 되는데 말이야, 그지?
네. 익숙한 사람들이 편하고 또 편하게 오붓하게 즐기고 싶어서.
내, 내 바운더리 안에서 우리는 그러면 안 된다니까.
왜 안 되죠?
우린 강사니까.
음.
우리 이름도 좀 알리자.
강,
유튜브로만 하지 말고 실제로 소셜로도.
강사 프레임.
강사라는 이유로 그렇게 해야 돼.
음.
내가 보스야.
고리타분하고 고지식하고 어, 무슨 일이죠?
하세요. <laughs> 우리 하세요, 우리 한스쌤. 나도 요즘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알아?
어. 남자분들은 내가 아는 만큼밖에 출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여자분들한테 뭔가 미안한 느낌이 들고 항상 긴장된 상태로 소셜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들 중에서 웃어주시는 분들, 남자가 출 때 편하게 해주시는 분들은 정말 기억에 많이 남고, 예전에 들었는데 어떤 외국인 분이었는데 계속 웃어주시는 그 느낌 때문에 진짜 이 추는 동안은 사랑받는 느낌을 받는다고 말씀하신 분도 계셨거든요.
아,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여자분들이 웃어주시면 굉장히 남자들한테 되게 편안함을 준다.
그냥 착각이죠. <laughs> 누가 봐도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잘 추는데 그래도 기분 좋게 웃어주고 함께 즐겨주는 느낌을 받으면 진짜 감동이죠.
음, 맞아요. 아, 맞아요. 또 추고 싶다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천사죠, 천사. 끝나고 나서 이제 좋은 말씀 한마디 해주시는 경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벌써 끝났어요? 아니면은 쌤이랑 추면은, 아니면 너랑 추면 너무너무 재밌어. 뭐 이런 이야기들, 그런 얘기들을 한번 해줬을 때 나랑 춤춘 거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갖고 있구나.
음, 음, 음,
최소한 불호는 아니었구나 라고 마지막 성적표 하나를 받는 그런 느낌?
음,
합격!
음, 그 말 너무 좋아요.
음.
어, 벌써 끝났어요?
음.
노래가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이런 말이랑 재밌었어요. 이 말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한참 열심히 할 때 그때 많이 선호하는 타입인데, 어, 미안한데 연습 한번 도와주면 안 돼 해서 잠깐 잠깐 잡을 때마다 되게 호의적으로 어? 알았어, 괜찮아. 엄청 고맙고 소셜 할 때도 진짜 너무 고마우신 분들.
음, 한마디로 이제 연습을 잘 받아주시는 여자분들.
그쵸, 그쵸.
그렇죠.
텐션이 뭔가 잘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물론 이제 레벨마다 약간 선호하는 그런 텐션이 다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레벨 구간에서는 남자분들이 확실히 주는 텐션을 좋아하는 여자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 손을 불편하게 밀지 않는 딱 적당한 텐션, 부드러운 텐션을 선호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찌됐든 내가 좋아하는 텐션이 서로 잘 맞으면 어 진짜 저 사람 추면 재밌다 이런 느낌을 받으시더라고요.
음.
오히려 텐션을 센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부드러운 리드를 하면은 뭔가 쫀쫀한 느낌을 받고 싶은데 그런 느낌을 못 받아서 아쉬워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이번엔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우리가 들은 이야기들을 한번 풀어볼까요?
여자분도 똑같이 잘생긴 사람이 좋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귀여운 사람. 네. 각자의 스타일이 있겠죠. 이제 자기 스타일에 맞는 사람. 꼭 이성적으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제
진짜 이성적으로 잘생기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키 큰 사람, 턴을 돌려주다 보니까 저도 키 작은 선배가 계셨거든요.
이왕이면
준큐 선배라고 <laughs> 키가 좀 작은 편이었는데 키 큰 제 영상에도 가끔 나오는 우림쌤이랑 수료식 했던 영상이 있는데 정말 레전드였습니다.
음.
키가 좀 차이가 나지만 우림쌤도 진짜 딱 코어 딱 있으시고 선배님도 딱 정확하게 리드를 하시는 그런 모습이, 어쨌든 여자분들은 나보다 키를 좀 더 큰 사람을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반대로도 똑같아요. 남자분들도 자기보다 키 큰 여자분들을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나보다는 키가 좀 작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똑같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춤을 추면서도 많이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musicality를 살리는, 살릴 수 있는 남자. 남자가 리드를 하니까 남자분들의 역할이 더 많기는 한데 맞춰서 표현하더라 라고 했을 때의 여자분들 반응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음. 제 음악의 깊이는 없지만 음악 중간에 이제 한 사이클이 돌고 뭔가 다른 분위기로 전환이 되는 그 타이밍이라든지 뭐 그럴 때 이제 웨이브를 넣는다든지.
음. 변박 같은 걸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딱 거기에 맞춰서 막 막 뭔가를 한다든지.
그렇죠. 예. 샤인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의 타이밍에 손을 놓지 않고 계속 패턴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엄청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은데 그게 저입니다.
네, 그거 저기도 해요.
손을 못 놓겠어.
무서워!
저도 최대한 샤인 많이 연습해서 소셜 따도록 하겠습니다.
나 샤인하기 싫어서 나 바차타 <laughs> 더 하는 것 같아.
<laughs> 아까 남자 할 때도 의상 얘기가 나왔었는데 일단 옷을 깔끔하게 입은, 그리고 깔끔하게 스타일링을 하신 분들이 많이 선호된다고 하더라고요. 특히나 냄새, 냄새가 많이 나거나 이러면 담배 냄새라든지 아니면 이제 땀, 땀도 적당히 나는 건 상관없는데 땀이 진짜 엄청 많이 나면 남자든 여자든 여벌의 옷을 챙겨오는 게 기본적인 배려라고 생각하거든요.
기본 매너죠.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저분 냄새 좋아. 어떻게 보면 어? 뭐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하나의 좋은 이미지로 각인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죠. 저희 지나가다가 어떤 여자분 지나가다가 샴푸 냄새가 촤. 근데 확실히 남자분들은 머리가 짧아서 샴푸하고 아침에 나오면 한 시간도 안 돼서 그냥 향기가 사라지는 느낌인데, 여자분들은 뭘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되게 오랫동안 남는 느낌이 좀 있어요. 긴 머리라서 그런지.
아무튼 남자분들도 좀 본인 냄새에 좀 신경 쓰면 좀 더 선호되는 파트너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돌려깐 것 같아.
나랑 춤을 추면은 내가 워낙 좀 흥있게 춤을 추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온다고 하더라고. 근데 또 춤추다 보면은 좀 이렇게 가라앉고 싶다, 편안해질 수 있는 스타일을 선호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모르는 패턴을 굳이 과하게 시키려고 하지 않는 사람도 편안한 스타일로 등록이 되더라고요.
음, 음,
살세라들 입장에서는. 어떤 살세라들 같은 경우는 자기는 춤을 추고 나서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런 경우들이 너무 싫다고 하더라고요.
음,
잔잔한 배 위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남자를 선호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음. 저 너무 마음이 아픈데 살사가 되게 편안한 춤이거든요. 텐션만 잘 받으면. 남자분들 리드도 제대로 안 하고 여자분들도 리드 안 받고 혼자서 움직이니까 그렇게 어?
지킬 것만 지켰더니 내가 모르는 패턴이었는데 신기하게 딱 됐을 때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남자도 선호하는 리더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살사를 좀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약간 박자를 맞추는 거, 음악을 맞추는 거에 조금 어려움을 많이 느끼는 편이거든요.
음, 최근에 제가 들었던 살사에 대한 편견하는 이야기를 해줄까요?
어.
일단 그분한테도 문제가 있어요. 자기는 음악을 안 듣는데. 그래서 내가 그거 되게 혼냈어요.
음?
근데 본인이 이제 살사에 대해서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살사는 엇박과 변박이 너무 많아서 춤을 출 수가 없어요 라고 하더라고.
음?
아니 음악을 안 듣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웃긴 거였고, 사견이긴 하지만 저도 이제 음악을 많이 트니까 변박이 있는 경우들은 바차타가 압도적으로 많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실 음악 장르만 봤을 때는 얼마든지 변박이 더 많이 있을 수는 있지만 디제이들이 대중이 춤을 추는 환경에서 노래를 틀 때는 어지간해서는 변박이 많이 있는 노래는 웬만해서는 안 튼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건 뭐 디제이 하시는 분들 다 다르시긴 하겠지만,
구체적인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박자가 원래 한 뭐 백팔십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본인이 수업했던 게 백오십이다. 그러면 어려운 패턴만 나오면 백팔십으로 밟다가 백오십 바뀌거든요. 자기 끝나고 나니까 박자가 안 맞아.
음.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엇박이라 생각한 거 아닐까요? 그래서
그래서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살사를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그 진입장벽을 느끼는 게 바로 그 빠른 박자입니다.
속도.
서로 박자를 느껴야지만 재미있는 커플 댄스다 보니까 박자를 잘 맞추는 사람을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저 같은 경우도 박자가 틀리면 이분이랑 추는 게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요.
아, 스트레스죠. 일단
노래를 좀 느끼고 싶은데 노래를 못 느끼고 박자를 맞춰야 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끌어서 속도를 맞춰주는데 계속 그러면은 아니면 조금 고집을 부리는 이 박자가 맞아 라는 느낌이 전달되어 오면은 그러세요, 당신만의 박자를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근데 그때부터는 이제 뮤지컬리티에서 이제 다 창문 바깥으로 내던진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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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꼭 댓글 남겨주세요. 과연 상대방이 박자가 틀릴 때 상대방의 박자를 맞추는 게 매너일까? 아니면 다시 멈춰서 노래에 맞추려고 노력하는 게 매너일까? 살사에서는 가장 선호하는 거는 박자를 잘 맞추는 사람인 것 같은데, 노블쌤이 보시기에 바차타에서는 주로 선호하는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 것 같아요?
리드하는 입장에서는 제 생각에는 리드를 기다리는 바차테라가 가장 선호될 것 같아요.
음. 아, 살사도 그렇죠.
아이솔레이션이나 body movement 쪽의 어떤 리드가 들어갈 때 어, 나 이거 배운 적 있어 그러면서 어, 리드 들어오기 시작만 했는데 바로 이제 자동으로 시전이 되는 경우들.
음... 음, 스위치를 딱 누르면 알아서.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조금 당황스럽죠. 그리고 또 안 좋은 것 같아요. 리더 분 입장에서 내가 리드를 잘했나 보다 하고 착각하게 하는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이런 데서도 그런 게 나올까요?
어떤 거요?
이 사람한테 했는데 저 사람한테는 안 돼요. 이 얘기가 이렇게 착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어. 그렇지.
저분은 스위치 누르면 됐는데 <laughs> 여기는 왜 스위치가 없어요?
됐, 그냥 알아서 해준 거였고. 어, 그렇죠. 리드를 제대로 해야 팔로워가 들어오는 거다.
음.
결론은 그렇게 나는 것 같아요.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고 상대방이 어떻게 느낄지를 좀 생각을 하면서 이 좋은 문화를 함께 즐기자가 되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선호하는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 밖에 다른 내용들도 궁금하신 거나 대화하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 언제든 사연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장소 이렇게 협조해 주신 홍대 턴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 나올 때까지 여러분 안녕.
<laughs>